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건강한 가정, 건강한 나라 만들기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 공모요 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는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와 부산광역시 교육청이 공동 주최하고 이천이십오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 조직위원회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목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이십 분 나를 기록하자는 슬로건 아래 꾸준히 기록한 개인의 일상은 곧 사회의 기록이 된다는 취지와 성장기 청소년의 자존감 증진을 위한 학교 밖 인성교육 도구인 일기 쓰기를 권장하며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펼쳐온 사랑의 일기운동은 일기 쓰기를 통해 건강한 가정의 근간이 되는 정직, 선행, 효행 등 올곧은 인성 함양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을 선정하여 시상하고자 합니다. 주최 및 주관기관은 가, 라, 다를 확인해주세요. 라. 공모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대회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십사 시부터 십육 시까지입니다. 해외 동포 자녀는 사전 접수 가능합니다. 공모 대상 및 내용입니다. 가. 개인 공모 부문 일, 유, 초, 중, 고. 대학교 학생은 생활일기, 환경일기, 안전일기, 통일일기, 독서일기, 논술일기, 관찰일기, 채덕지일기, 효행일기, 교정일기 등을 통하여 인성이 바른 학생, 봉사활동을 통하여 인성이 바른 학생, 동아리 활동, 시민단체 활동을 통하여 인성이 바른 학생, 효행 및 선행을 통하여 인성이 바른 학생, 책쓰기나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하여 인성이 바른 학생, 감사편지 쓰기를 통하여 인성이 바른 학생, 국제문화교류를 통하여 인성이 바른 해외동포 학생이 그 대상입니다. 이. 일반은 자녀 육아일기, 장기간 기록해온 생활일기를 써온 학부모나 일반인이 그 대상입니다. 나. 지도 부문은 지도교사 부문과 사랑의 일기 작가 부문이 있습니다. 다. 단체 부문은 유치원 각급 학교, 지역아동센터, 방과후학교, 사회단체에서 학생 공모 부문에 대한 교육 사례가 있는 단체, 릴레이 일기 사례가 있는 학교나 단체가 그 대상입니다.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십사 시부터 십육 시까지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시상 내역은 다를 참고해 주십시오. 공모 제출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 유, 초, 중, 고. 대학생은 이천이십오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 공모 추천서 양식 일과 다음의 제출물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십시오.
일반인은 생활일기 오 일분 사본입니다. 나. 지도자 부문은 이천이십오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 공모신청서, 지도교사 및 지도자 양식 이와 제출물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십시오. 다. 단체 부문은 이천이십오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 공모신청서 단체 양식 삼과 보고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응모 방법은 우편 접수, 이메일 접수를 할 수 있으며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 사무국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심사는 학교나 단체의 지도교사가 추천한 응모자를 대상으로 퇴직 교원 또는 문인, 사회인사의 자원봉사자들과 학교의 지도교원으로 이루어진 심사위원단이 일 차 일기 사본 또는 보고서 심사, 일기 쓴 기간, 이전의 사랑의 일기 수상 경력, 일기장 보관 실태와 이 차 건강한 가정 관련 가족 작품 심사를 통해 각 부문별, 학교 급별 우수자를 선별하고 주요 기관장상, 수상 후보자에 한하여 가정 방문이나 학교, 단체 방문으로 실사를 통해 인성을 심사하고 최종 사정회의를 거쳐 수상자를 선정합니다. 기타 안내 사항입니다. 가. 대통령상, 국무총리상, 주요 기관장의 수상 후보자는 일기 원본과 공적조서 등 증빙 서류를 추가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나. 수상 후보자는 우리 가족 자랑 또는 안전한 우리 가정 등의 내용이 담긴 가족 신문 형태의 가족 작품을 추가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환경부 장관상 수상 후보자는 환경 포스터, 환경 글짓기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 본 행사는 참가비가 없으며 응모자와 보호자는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가족 회원으로 등록됩니다. 라. 공모와 관련한 개인정보는 사랑의 일기 인성교육 행사 등 본 단체에서 주관하는 행사에만 사용되며 일체 외부에 유출되지 않습니다. 마. 제출된 일기와 가족 작품은 본 단체에 귀속되어 보관되며 응모작은 수상작 모음집 발간에 추천될 수 있으며 저작권은 본 단체에 있습니다. 바. 주요 수상자는 시상식에 초청될 수 있으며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사전 참가 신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 신청서를 통하여 개인정보 활용에 대한 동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 학교에서 일기 쓰기 지도 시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일기 쓰기를 강요해서는 안 되며 희망자에 한해서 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랑의 일기 큰잔치 세계대회 포스터를 확인해주세요. 양식 일 이천이십오 사랑의 일기 큰잔치 공모 추천서 양식, 양식이 단체 신청서 양식, 양식 사사례 활동보고서 양식입니다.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홈페이지 공지사항과 다음 카페 이천이십오 사랑의 일기에도 모든 양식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올해도 여러분의 감동 있는 이야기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